안녕하세요. 어, 수이학원 원장입니다. 어, 오늘 동영상은 어, 낙생고등학교 내신 분석 동영상입니다. 수학 문제에 대한 어, 낙생고등학교 예비고일 학부모님들이 입학을 앞두고 학교 시험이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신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내신 분석, 수학에 대한 내신 분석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금부터 어, 낙생고등학교 내신에 대한 분석 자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생고등학교는 어, 전체 내신 시간은 뭐 당연히 오십 분이고요. 어, 전체 문항은 스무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스무 문항 중에서 객관식이 열다섯 문항, 그 다음에 주관식이 다섯 문항 이렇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그 시험의 객관식 열다섯 문항 중에서 어, 모든 문항이 다 어렵게 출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어, 출제가 어려운 문항들은 한 네 문항 정도가 어렵게 출제를 합니다. 그 네 문항은 그 보통 어디서 출제를 하냐면 뭐 시중 문제집 이런 것들보다는 대체적으로 낙생고등학교는 모의고사, 평가원, 기출문제에서 그것을 변형해서 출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주관식 다섯 문항 중에서도 어, 두 문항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어, 두 문항도 배점은 십 점, 십 점 이렇게 돼요. 그리고 객관식 아까 네 문항은 네 문항 다 합해서 한 이십 점. 그래서 전체 문항은 어, 그 어려운 문항의 전체 배점은 대략 한 사십 점 정도 이렇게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어, 낙생고등학교는 주관식이 다섯 문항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운, 그 체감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논술해야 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시간 관리에 굉장히 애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낙생고등학교 시험을 준비할 때는 시간 관리에도, 물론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 시간 관리에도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그러한 학교입니다. 어, 시-, 시험 문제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어, 요게 객관식 십오 번 문항인데요. 요 객관식 십오 번 문항은 이천십팔 년도 유월 평가원 삼십 번 문항입니다. 그래서, 어, 이 문항이 어쨌든 삼십 번 문항, 그럼 우리가 킬러 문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문항을 만약에 풀어보지 않았으면, 어, 제 시간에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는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실제 에, 한 삼, 사 년 전에 모의고사 문제는 반드시 좀 다 풀어서 완벽하게 자기 걸로 소화를 시켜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서술형 문항들을 살펴보면 서술형 문항의 사 번 문항인데요. 이 문항은 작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문항 중에서 이 문제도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어, 상당히 유, 그 경우의 수를 다 나누어서 그래프를 그려야지 이 문제가 풀리는 문항입니다. 이것도 이십일, 이십일 번 문항이고 킬러 문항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문항들이 서술형 문항에서 출제가 된다. 이렇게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많이 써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요 마지막 서술형 오 번 문항, 이것도 이제 킬러 문항에 속하는데 이것도 어, 모의평가 삼십 번에 해당하는 문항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당고등학교, 아, 그 낙생고등학교의, 낙생고등학교의 그 출제, 고난도 출제 경향은 다 모의고사 기반 문제고, 그렇다고 해서 모의고사 그러면 답을 외우면 그냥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다 문제를, 모의고사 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그것을 변형하는 형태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어쨌든 공부 방법이 단순하게 그냥 기본적인 문항들만 연습해서는 어, 아까 얘기했듯이 좋은 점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끝으로 이 학교의 성적 분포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학교의 일 학기 수학 성적 분포는 어, 보시면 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A등급을 받은 학생이 일 점 사 퍼센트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 등급 그러면 사 퍼센트인데 구십 점 맞은 학생들이 이 퍼센트가 안 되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그 요 D 받은 아이들하고 E 받은 아이들이죠. D 받은 하고 E 받은 아이들, 그러니까 육십 점 이하 점수대 아이들이 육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어, 이거는 이 학교의 학교 시험 자체가 얼마나 난이도 있게 출제되는가에 대해서 반증하는 거고, 이게 꼭 작년에만 그렇지 않고요. 거의 매해 에, 낙생고등학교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러한 그 성적 분포, 이러한 결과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그럼 낙생고등학교는 공부를 해야 되냐, 그리고 학원 선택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생고등학교는 음, 학교 시험 자체가 이렇게 고난도 문제를 풀지 못하면 육십 점 이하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객관식 고난도 문제 네 문제, 그 다음에 주관식 고난도 문제 두 문제, 이 문제를, 이 문제의 배점이 거의 사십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못 풀어내면, 어, 육십 점 이하의 점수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학교는 당연히 공부는 모의고사 기반으로 출-, 어, 공부를 해야 되고요. 물론 학교에서도, 어, 모의고사 프린트들을 줍니다. 근데 그 프린트에서, 어, 출제를 할 때도 있고 어느 때는 또 그 프린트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문항들은 또 하나도 출제를 안 하는 경우들도, 그러니까 하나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좀 많이 출제를 안 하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낙생고등학교는 좀 학원을 선택할 때도 낙생고반을 좀 따로 반편성하는 이런 학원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어, 학교별 반편성의 또 맹점은 뭐냐면 레벨 구분이 안 돼서 어, 낙생고등학교 반이 설사 있다 하더라도 막 성적의 편차가 심한 아이들이 한 반에 몰려 있으면 또 효율적인 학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는 낙생고등학교 반을 운영하면서도 이렇게 그 반 레벨이 구별될 수 있는 그런 학원을 선택하는 게 좋고, 만약에 학원을 다니지 않고 자기주도 학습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어, 모의고사 기반의 에, 고난도 문제까지 좀 풀어낼 수 있는 그런 학습 전략을 세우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오늘 동영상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내신 준비 그리고 학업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